꽃 중년이 되기 위한 남성들도 의외로 많이 또 있더구만요. <laughs> 놀랐습니다. 그래야 정금처럼 단련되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? 평안하십니까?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. 아, 혹시 벗님들 가운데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? 아, 어린아이부터 노년까지 남녀노소 뭐 누구나 예, 이 체중 감량에 아주 큰 관심이 있더라고요. 이천십칠 년입니다. 그러니까 벌써 사 년 전에 다이어트 관련 산업을 조사했는데 연간 십조 원이 넘었더래요. 십조 원. 와, 정말 놀랍기만 하죠. 그러니 뭐 그 사 년 만에 뭐 더 늘면 늘었지 줄지 않았겠죠. 여러분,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성인 세 명 중에 한 사람이에요. 세 명 중에 한 사람이 비만이라는 <laughs> 너무도 놀라운 조사 통계를 본 일이 있습니다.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의 조사에 따르면요, 이미 이천십육 년부터 비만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증가했다는 거예요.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파서 마음껏 먹는 것이 소원이었거든요. 소원. 내 소원이 무엇이냐? 고기 실컷 먹고 싶어요. 너무 많았어요. 이제는 먹을 것이 너무 많아서 예, 어떻게든 안 먹으려고 하잖아요. 시대가 참 변해도 많이 변했습니다. 그죠? 비만이 걱정되어서 비만이 아, 증가해서 이 다이어트 시장이 더욱 성장하게 되었다고 하는데, 예, 또 이, 어, 정말 체중 감량의 방법이 아주 무궁무진하더라고요. 최근에 이 경기 불황이라고는 하는데 유독 다이어트 전문병원, 회사, 뭐 식품뿐만 아니라 의약품, 아우, 운동기구 불티나게 나간대요. 불티나게. 왜냐하면 어딜 못 나가니까, 그죠? 방콕에 많이 있어야 되니까 이 방에서 아주 그냥 특별히 식욕을 억제시킨다는 이 다이어트 약은요, 고가인데도 팔린대요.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하네요. 아, 유튜브에 검색해서 각종 다이어트 방법과 식단에 대해 얼마나 많은 다양한 정보가 있는지요. 한번 보면 정말 깜짝 놀랄만 합니다. 특별히 중장년층의 이 활발하게 자신의 다이어트 과정을 소개하면서 아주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 많더구만요. 저는 여성들만 다이어트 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꽃미남, <laughs> 꽃 중년이 되기 위한 남성들도 의외로 많이 또 있더구만요. <laughs> 놀랐습니다.
최근에는 단시간에 빨리 살을 뺄 수 있는 방법들 중에 뭐 무슨 무슨 단식, 무슨 무슨 금식 이래가지고 어 뭐 거기부터 디톡스라고 또 소개되는 무슨 방법들, 몸을 더욱 힘을, 힘을 들게 하고 그냥 괴롭게 하는 건 아닌지 사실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회복될 수 없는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례들도 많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? 예, 조심해야 됩니다. 다이어트 광고를 보면 금방 몇 킬로미터에, 어, 몇, 몇 킬로미터에 몇 킬로그램을 살을 뺄 수 있다고 이제 허위 광고를 하는 거예요. 예? 이 진정한 다이어트는 사실 건강하기 위해서 해야 되잖아요. 건강을 위해서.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거여야 되는데, 단순히 일시적으로 뭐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굶어서 살 빼기, 이건 예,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결과보다도 적게 먹고 또 많이 움직이고 몸에 해로운 것들은 좀 멀리하는 습관을 갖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겠다 말이죠. 예, 그러다 보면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내 몸을 더욱 아끼고 돌보고 사랑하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음, 매월 초하루, 일월 그러니까 일일, 이월 일일, 바로 며칠 전 삼월 일일 제가 이 초하루 금식 기도를 정해놓고 하거든요. 어, 일월, 이월, 삼월 다 하루, 한 달에 하루는 무조건 금식이다. 이제 이러고 어, 실천했는데요. 하루만 해도요, 바지가 헐렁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어, 그때 기분이 좋더라니까요. 어, 물론 이제 일을 하면서 하니까 힘에 부치기도 해요. 하지만 이걸 규칙적으로 하고, 또 이것만이 아니라 저는 어, 규칙적으로 걷다 보니까 이 걷는 것만큼은 매일 한 시간 이상 하거든요. 간신히, 그 덕분에 간신히 제가 이 체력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직은 비만 소리는 듣지 않는 거 보니까 어, 제가 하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한 달에 하루 금식, 그리고 어, 하루에 한 시간 아, 걷기. <laughs> 다이어트에 대해 말하다 보니까 어, 제가 이제 이런 생각도 어, 또 이제 이런 실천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과연 내 삶 속에 다이어트 해야 할 부분이 무엇일까? 아, 사실 저는 내면적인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. 욕심, 교만, 게으름, 네, 아, 이런 것들을 사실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인생에 속성 반은 없어요. 뭘 빨리 뭘 이룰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인내와 믿음으로 이게 이제 좀 연단이 되고, 예, 예, 풀무질이 좀 돼야죠. 그래야 정금처럼 단련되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내 몸이 하루라도 방심을 하면 살쪄요. 또 상하기도 쉬워요. 우리 마음도 그래요. 마음도 관리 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무엇보다도 우리 몸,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이라고 했잖아요. 성전. 살아있는 성전이라는 생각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예, 어, 이렇게 좀 얼굴 뭐 이렇게 다듬는 분들 앞으로는 화장한다 그러지 말고 성전 관리 중이야 그랬으면 좋겠어요. 성전을 관리하는 거예요. 예? 아, 정말 성전 관리하자고요. 내 몸 함부로 하겠다는 마음 반드시 내려놓고, 예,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을 성전답게 하려면 지나치게 너무 많이 먹어서 숨도 그냥 쉬지 힘들 만큼 꺽꺽 먹, 그, 그 성전 관리하는 거 아니잖아요. 탐욕, 탐식이잖아요. 이거 좀, 아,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최일도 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기능 설정도 좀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댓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우리 서로 자주 소통하자고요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샬롬, 샬롬.